영화를 보신 분은 알 텐데 장자크 아노 감독의 영화 Enemy at the Gates라고 하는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어, 첫 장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 스탈린그라드 전투에 투입된 소련군 병사들이 소총이 없어서 한 명은 소총을 쥐고 돌진하고 나머지 병사들은 소총도 없이 그냥 총알 몇 개만 쥐고 돌진하다가 어, 독일군 총탄에 쓰러진 병사의 손에서 소총을 빼서 싸운다. 뭐 이런 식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런 식의 그 무지막지한, 그러니까 병사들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병사들을 사지로 몰아넣는 어떤 잔인한 소련군의 모습, 이런 그 이미지가 그 소련군을 묘사하는 가장 일반적인 이미지일 텐데 이것은 사실 허구입니다. 허구이고 또한 거짓입니다. 소련군은 저런 식으로 전투를 수행한 적이 없습니다. 원래 이런 식의 그 이미지가 생겨난 것은 그 러시아 혁명 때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그 러시아 제국 군대가 얼마만큼 형편없는 군대였는가를 그 뭐랄까 알리기 위해서 그 거짓 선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제국 군대가 소총도 없는 병사들을 그 싸움터에 몰아넣어서 죽게 만들었다라는 식의 그 선전용 그, 그 이야기를 그 날조해냈는데 그 이미지를 서방 국가들이 그대로 받아들여서 일 차 세계대전 때도 러시아군은 그렇게 싸웠으니 이 차 세계대전 때 소련군도 똑같은 방식으로 싸웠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런 이미지를 믿어버린 것이죠. 근데 그런 이미지가 영화라든지 아니면 게임을 통해서 재생산되면서 마치 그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소련군은 개인 화기도 없이 병사들을 사지로 몰아넣은 그런 아주 말도 안 되는 군대라고 하는 그 식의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생각은 전혀 역사적 사실과 어긋나고 맞지 않는 그 허위라고 마-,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바로 그 유명한 스탈린그라드 전투의 모습인데요. 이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시가전을 벌이는 그 소련군의 모습입니다. 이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 결국 치열한 전투 끝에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에 독일군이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 전까지 독일군은 한 번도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진 적이 없는 부대였어요. 그래서 세계인들은 이 제이 차 세계대전을 직접 겪거나 제이 차 세계대전을 그 지켜보는 사람들은 독일군은 무적의 군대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독일에게 저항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쓸데없는 행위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에 극적으로 그리고 아주 기적적으로 소련군이 독일군을 물리치면서 아, 독일군이 무적이 아니구나, 독일군도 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세계인의 어떤 인식이 바뀌게 됩니다. 물론 전투에 져서 엄청난 큰 피해를 입었던 독일의 상황, 그리고 소련의 어떤 사기 진작, 그리고 세계인의 어떤 그 인식 변화를 통해서 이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어떤 분수령을 이룬 사건, 즉 독일의 상승세가 끝나고 그 다음부터 하강세로 접어드는 가장 기점이 되는 사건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말에 영국에서 나온 신문의 만평입니다. 만평의 제목은 희망의 별인데요. 철모는 소련군의 철모입니다. 영국이 볼 때 독일을 상대로 유럽 대륙에서 치열한 항전을 벌이고 있는 국가는 바로 소련이었고, 소련군이 잘 버텨주고 독일을 제압해야지만 영국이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영국군에게는 바로 소련의 붉은 별이 바로 희망의 별이었습니다. 어, 저 그 포스터는요, 우리가 그 잊고 있는 너무나 당연한 사실, 알고 보면 너무너무 명확한 사실인데 사실 냉전을 거치면서 우리가 잊고 있, 잊고 있었던 사, 사실, 그것은 바로 소련이 미국과 영국과 한편인 연합군의 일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냉전 시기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이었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 시기에는 영국과 미국의 희망이 바로 소련이었다는 얘기죠. 어, 이것은 루스벨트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포스터는 그 무기대여법 포스터인데요. 미국이 진주만 기습 이후에 어, 직접 전쟁에 뛰어들지만 그 이외에도 미국의 공업력과 그 산업 능력을 활용해서 만들어낸 막대한 물자를, 전쟁 물자를 미국의 동맹국, 대부분은 영국으로, 그리고 그 일부는 소련과 어, 중국으로 보냅니다. 어, 그런 미국의 무기대여법을 선전하는 그 포스터인데요. 이런 식으로 미국의 막대한 전, 전쟁 물자가 소련으로 가서 어, 소련군이 그것을 활용해서 독일군과 싸우게 됩니다. 이 장면은 강을 건너고 있는 독일군의 모습입니다. 독일군은 엄청난 그 능력을 가진 현대군이라고 하는 이미지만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 차 세계대전 때 동부전선에 투입되었던, 그리고 그 유럽에서 활약했던 독일군의 본 모습을 보자면, 선봉부대는 이십 세기 현대군이었지만 그 부대를 뒤따르는 후속 부대는 다 저런 식으로 걸어서 움직이는, 그리고 그 물자는 말을 이용해서 운반하는 그런 십구 세기형 군대였습니다. 반면에 소련군은 트럭을 이용해서 물자를 나릅니다. 이것은 미국의 무기대여법을 통해서 받은 미국의 화물 차량입니다. 모스크바에 있는 군사기지의 그 도열해 있는 모습인데요. 저런 식으로 미국으로 받은 화물차를 이용해서 병력과 물자를 날랐기 때문에 독일보다 훨씬 더 뛰어난 전투력을 보일 수 있었다, 있었다는 얘기죠. 즉 제이 차 세계대전의 어떤 승패는, 특히 독소전쟁의 승패는 말을 이용해서 병력과 물자를 나르는 독일군, 화물차를 이용해서 병력과 물자를 나르는 소련군의 차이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쟁이 진행되어서 결국 스탈린이 우위를 점하고 히틀러가 최후를 마치게 되죠. 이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의 모습인데요. 소련군에게 계속 공격을 당하면서 위기에 몰린 히틀러가 나중에는 병력이었기 때문에 저런 식의 십 대 소년을 동원해서 베를린을 지키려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저 사진 뒤 한 이 주 뒤에 히틀러는 지하 벙커에서 권총으로 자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유럽에서 전쟁이 끝나게 되죠. 그리고 같은 시기에 히틀러가 권총 자살하던 시기에 독일 베를린의 제국의회 의사당 꼭대기에는 소련의 붉은 깃발이 날리게 됩니다. 이러면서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전쟁에 질 수밖에 없다고 여겨졌던 소련군이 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되고 저 사진의 이미지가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에 일본의 그 히로시마 상공에서 버섯구름이 올라가게 되죠. 이것이 바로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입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에 어, 소련군은 만주를 공격해서 만주에 있는 일본군, 관동군을 격파하고 있었죠. 지금 하얼빈에 진주한 소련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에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원자폭탄 공격을 받고 만주에서는 소련군의 공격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제가 말씀드릴 텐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폭탄 두 발 때문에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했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일본의 그 일왕과 전쟁 지도부 대본영이 무조건 항복을 하겠다고 결정을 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원자폭탄이 아니라 소련의 참전과 일본 그 관동군의 그 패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일본과 그 전쟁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스탈린이 그 루즈벨트 대통령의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그 독일과 싸움이 끝나면 곧바로 그 일본과 싸움을 하겠다는 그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지켰던 것이 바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이었죠. 그러니까 이 결정에 충격을 받은 일본이 더 이상 저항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결정을 하고 그 항복선언을, 무조건 항복선언을 했던 얘기입니다. 일본을 항복하게 만든 가장 중요한 나라는 미국이지만, 일본이 항복을 하는데 조건부 항복이 아니라 무조건 항복을 만드는, 만들게 한 나라는 바로 소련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알아야지 일본이 그 무조건 항복을 하면서 이 동아시아의 전후 그 정치 질서가 형성되는데 어, 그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나라가 미국 못지않게 소련이었다는 사실을 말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가장 그 중요한 결과는 일 차 세계대전까지 전 세계의 패권 국가였던 영국, 프랑스, 그리고 그 패권에 도전했던 독일이 동반 몰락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메웠던 국가가 바로 미국과 소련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진은 천구백사십오 년 그 얄타 회담인데요. 이 얄타 회담에 모였던 세 사람의 인물이 바로 처칠과 루즈벨트와 스탈린이죠. 자, 그런데 어, 이로부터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 그 포츠담 회담에서는 어, 연합국의 어떤 그 주역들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루스벨트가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에 결국 건강을 해쳐서 사망하게 되면서 그 자리를 트루만 대통령이 그 차지하고요. 영국의 처칠 총리는 총선에서 패배하면서 야당이었던 노동당이 집권당이 되면서 애틀리가 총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불과 몇 개월 전에 처칠과 루즈벨트를 상대했던 스탈린이 어, 포츠담 회담에서는 트루만과 애틀리를 상대했던 것이죠. 근데 이 변화가 단지 인물의 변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후 평화체제를 구축하는 데 가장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루즈벨트의 가장 위대한 측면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는 데에서뿐만 아니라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평화로운 세계 체제를 구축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유엔이라고 하는 체제를 구상했던 인물이 바로 루스벨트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루스벨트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독일을 물리친 다음에 세울 평화로운 세계에서는 소련이 미국의 동반자가 되어야 된다. 이 파트너로서 함께 평화를 구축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어, 스탈린은 그 루스벨트의 그 생각에 동조하고 루스벨트를 신뢰합니다. 어, 이 당시에 그 스탈린은 이념가로서는 현실 정치가의 모습을 더 많이 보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생각할 때 공산주의의 수괴로서 전 세계를 적화, 공산주의화하려고 하는 야욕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스탈린은 자본주의 세계의 자본주의 체제의 지속 가능성을 인정하고 어, 앞으로의 세계는 미국의 패권이 인정되는 그 체제일 것이다. 그 안에서 소련은 미국과 동반자로서 함께 그 전후 세계의 평화를 구축해 나간다 생각을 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에게 미국, 영국, 소련의 연합은 이질적인 국가들의 불완전한 제휴였으며 불과 물과 기름을 뒤섞은 것으로 보였는데요.
영국 총리 처칠과 소련의 지도자 스탈린 사이에는 엄청난 냉기류가 흘렀고 미국 대통령 루스벨트는 처칠 대신 스탈린을 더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미국은 자유무역으로 세계 자본주의의 종주국이 되려는 야심을 갖고 있었고 영국은 식민지 유지에 골몰하고 있었는데요. 반면 공산국가 소련은 자본주의와 제국주의 타도를 표방했습니다. 개성 강하기로 이름난 이 세 지도자는 자국의 이익을 좇으면서도 연합의 큰 틀을 깨지 않는 리더십을 발휘하며 연합국 사이의 결속력을 유지했고 이는 곧 제이 차 세계대전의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히틀러에 맞서서 루즈벨트와 스탈린 사이에 매우 긴밀한 공조관계, 우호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오 년도 이월에 그런 그 루즈벨트가 목숨을 잃으면서 그 뒤에 후임이 된 트루만은 어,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이제 그 소련은 동반자가 아니라 적대 국가입니다. 상당히 공산주의에 반감을 가졌던 인물이 바로 트루만이고요. 어, 루스벨트는 그 스탈린을 끌어안고 포용해서 같이 평화체제를 구축하려고 했지만 어, 트루만에게는 그런 식의 어떤 큰 그림을 가지고 있지 못하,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스탈린을 견제하려고 했고 그런 과정 속에서 미국과 소련 사이의 우호관계, 혈맹관계가 틀어지고 비틀어지고 결국 깨지게 되고 그래서 생겨났던 것이 바로 냉전체제였던 것이죠. 저는 역사가로서 한 인간의 어떤 운명이 인류의 역사, 세계의 운명을 그 좌지우지한다는 식의 영웅주의적인 사관을, 영웅주의 사관을 사실 가지고 있지 않지만 역사의 특정한 어떤 변곡점에서 어떤 특정한 시기에서는 한 인간의 어떤 그 삶과 죽음이 어, 엄청난 그 변화를 불러올 때가 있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런 역사의 변곡점이 바로 이십 세기에는 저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루스벨트의 죽음이라고 봅니다. 아, 만약에 가정을 해서 루즈벨트가 죽지 않고 네 번째 대통령의 임기를 계속 수행했다면 아마도 소련과의 관계가 달랐을 것이고, 어, 그리고 그 아마도 소련과 긴밀한 우호 관계를 맺으면서 냉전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식의 큰 그림을 가졌던 루스벨트 대통령이 서거하고 그 자리에 훨씬 더 뭐랄까 그릇이 작다고 할까요? 큰 그림을 그리지 못하고 그 정치적인 어떤 상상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트루만이 대통령이 되면서 스탈린과의 사이가 그 틀어지고 깨지게 되고 미국과 소련은 어, 혈맹 관계가 아니라 이제는 세계의 패권을 놓고 다투는 적대적인 국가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평화가 아닌 대결을 택해서 냉전이라고 하는 암흑의 장막이 이십 세기 후반기 세계에 내려앉았죠.
그 인류의 미래에는 이런 혈맹이 원수가 되는 어리석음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전쟁에서는 결단, 패배에서는 도전, 승리에서는 아량, 평화에서는 선의. 이 문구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을 승리로 이끈 윈스턴 처칠 총리가 썼고, 그에게 노벨 문학상을 안겨주었던 회고록 제이 차 세계대전의 역사의 그 권두언입니다. 예, 전쟁은 없어야 합니다만 그 이상이 아닌 현실에서는 전쟁이 사라지기가 쉽지 않죠. 현실이 그렇다면 전쟁에 휘, 휘말린 인간이 슬기로운 마음을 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예, 전쟁에 일단 나서면 과감하고 단호해야 하고, 지더라도 꿋꿋해야 하고, 이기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상대를 품어야 하며, 전쟁이 끝나면 미움을 버리고 적을 벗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슬기로움만 간직한다면 제일 차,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인간이 보였던 어리석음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 일 교시 류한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